학폭위에서 가해 학생 조치 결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항상 생기부에 기재되는 것은 아닙니다. 조치 결정의 경중에 따라 생기부 기재 여부가 결정됩니다. 즉 일 호 처분부터 삼 호 처분까지는 생기부에 기재되지 않고 제사 호 처분 이상만 생기부에 기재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꼭 그런 것만도 아닙니다. 즉 일 호 처분부터 삼 호 처분은 생기부 기재가 면제되는 것이 아니라 일 회에 한하여 생기부 기재가 유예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후 재차 학교폭력으로 인한 조치 결정을 받을 경우 해당 사건의 조-, 조치 결정뿐만 아니라 유예되었던 학폭 조치 결정까지 기재되게 됩니다. 한번 생기부에 학폭 조치가 기재되었다면 언제 삭제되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이후 신고된 학교폭력 사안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 호부터 삼 호 조치는 졸업과 동시에 삭제됩니다. 이에 반하여 사 호부터 오 호는 졸업 후 이 년 후, 육 호부터 팔 호까지는 졸업 후 사 년 후 삭제되고요. 다만 사 호부터 칠 호까지는 전담기구 심의를 거쳐 졸업과 동시에 삭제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언급되지 않은 조치 결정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구 호 조치 결정, 가장 중요한 끝판왕 조치 결정인 퇴학이죠. 구 호 조치 퇴학은 영원히 삭제가 불가능합니다. 다만 구 호 조치는 고등학교 학생에게만 가능합니다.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이기 때문에 퇴학 처분은 불가합니다. 참고로 피해 학생 보호를 위해 피해 학생의 조치 결정도 내려지는데 이는 생기부에 기재되지는 않습니다. 생기부에 기재되는 사 호 처분 이상의 처분을 생기부 기재가 유예되는 삼 호 처분 이하로 변경해줄 변호사가 필요하신가요? 법무법인 율샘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